나 이대연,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키고 있다. 오늘도 성경을 읽으며 성경 속 인물이 나였더라면 어땠을까 생각해본다.
얘들아, 곧 신랑이 오시려나 봐.
안 돼. 어쩌지? 기름이 다 떨어져 가는데. 저런.
저기 내 등불이 꺼져가고 있는데 혹시 기름 좀 나눠줄 수 있겠어?
저런, 우리 모두가 쓰기에도 부족한데 가서 사오는 게 어때? 이런, 빨리 가자. 예, 너도 빨리 가서 기름을 사야 되지 않겠니?
음, 이렇게 준비할 수 있겠군.
나 먼 곳에 잘 다녀올라니까 내 거 잘 지키고 잘하고 있으라고.
네.
주인님, 제가 다섯 살을 받았는데요. 보세요. 여기 다섯 살 남겼습니다. 어때요? 잘했나요? 괜찮아요?
<laughs> 잘했다. 나의 충성된 종아.
주인님, 아니, 지는 이 두 달란트를 팔았는데 이 보이소 두 달란트를 그대로 남겼습니다.
<laughs> 잘했다. 나의 충성된 종아. 나의 잔치에 참여하자고.
주인님,
뭐요?
저에게 한 달란트를 주셨잖아요. 근데 백 달란트를 남겼습니다.
어? 뭐야? 뭐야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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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죽도록 충성하면 할 수 있겠군. 오야! 아, 숨으로 차. 이봐, 자네. 지금 저 땅 가지고 있나?
아니 저 죽은 땅 말인가? 아이고 저것 때문에 골치야 골치. 이 팔아버리고 싶은데 살 사람이 아무도 없다니까.
그 땅 나한테 팔게라.
자네가? 왜?
아니, 그런 거 물어보지 말고 큰 값에 내가 사지.
아니 그 저 아무짝에 쓸모없는 땅을 자네가 산다고?
그래, 내 전 재산을 내가 다 주지. 진짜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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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시간 없으니 빨리 샀겠군.
아, 아, 뜨거워! 아, 내가 왜 여기 있어? 아, 신앙생활 잘했잖아! 나 교회 잘 나왔잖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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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너무 뜨거워! 아, 아 예배 잘 갔잖아! 아, 누가 나 좀 꺼내줘, 여기서! 아, 신앙생활 잘했는데 왜 이래? 아, 뜨거워! 어, 꿈이었어. 난 잘하고 있는 줄 알았어. 교회도 나오고 말씀도 아는 줄 알았는데 전부 머리로만 알고 있었어. 이러다가 진짜 지옥 간다. 지옥은 절대 가면 안 된다. 마지막 때 살아남는 사람은 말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성령 충만한 사람이야.